자, 그래서 이롬 헬스케어의 보너스는 어떤 장점이 있느냐? 첫 번째로 아주 쉽습니다. 쉬운 조직 구성이 가능해요. 내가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을 했다 그러면 내 밑에 단 두 사람만 가입을 시켜도 바로 보상 플랜이 적용이 받고 바로 수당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입니다. 그리고 노력에 대한 보상이 대단히 빠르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. 자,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는 추천인입니다. 추천인은 내가 우리 사장님들이 처음 가입했을 때 7 뭐뭐뭐 뭐뭐뭐뭐로 시작하는 8자리 숫자 코드를 받으셨을 거예요. 그것이 바로 본인의 회원 코드입니다. 그 나의 회원 코드로 다른 사람들을 가입시켰을 때 그 사람은 나의 추천인이 되는 거예요. 네, 아시겠죠? 그래서 내가 내 코드로 직접 가입시킨 사람은 1대 추천인이 되는 것이고, 그 추천시킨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추천해서 가입시켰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에게 2대가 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3대, 4대, 5대, 6. 그러면 추천인은 알겠는데 후원인은 무엇이냐? 여기서 후원인이라는 것은 방금 제가 추천인 내 직접 추천 코드로 나의 코드로 가입시킨 사람 외에도 나의 조직도 안에는 후원인들이 들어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추천인은 추천인이자 후원인이고, 그리고 추천인은 아님에도 후원인으로 나의 조직도에 들어올 수가 있으니 내 코드로 가입시켜서 그 코드로 가입시킨 사람으로 파생된 추천인이 아닐지라도 전체 볼륨 안에서 후원인들이 나의 수당 계산에 함께 포함될 수가 있다. 그 모든 사람이 후원인이다. 그러니까 내 밑에 있는 조직도에 있는 모든 사람은 나의 후원인이다. 그런데 그 모든 후원인은 나의 추천인은 아닐 수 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